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14경주 2등급 말들의 1200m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바깥쪽 8번 백도의 꿈 몰로 기수와 함께 좋은 스타트, 안쪽에서 관심을 받는 2번 본다이아 서승훈 기수와 함께 선행을 뺏어냅니다. 안쪽에서 2번 본다이아, 바깥쪽에서 8번 백도의 꿈, 그 사이에서는 3번 캐치더 빅토리까지, 안쪽에서는 1번 킹애니데이까지 이 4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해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 모습 보이고 있는 바깥쪽 7번 태왕신기입니다. 그리고 그 바깥쪽 9번 퍼펙트 액션, 4번 플라잉 에이스와 5번 한강세이버, 6번 닥터킹덤 순으로 따라오고 있습니다. 안쪽 2번 본다이아, 바깥쪽에서 8번 백도의 꿈, 이 두 마리의 관심을 받는 말이 두 마리 선두권을 형성하면서 이제 4코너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7번 태왕신기, 안쪽에서 1번 킹애니데이 모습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2번 본다이아, 바깥쪽에서 8번 백도의 꿈이 위협하고 안쪽에서는 1번 킹애니데이도 걸음내고 있는 가운데 뒷선에서는 바깥쪽 7번 태왕신기, 가운데 3번 캐치더 빅토리까지 선두는 2번 본다이아, 바깥쪽 8번 백도의 꿈, 이 두 마리의 접전 승부. 바깥쪽에서 백도의 꿈이 걸음을 내면서 조금씩 선두를 뺏어오려 하고 있습니다만 안쪽 2번 본다이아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바깥쪽 8번 백도의 꿈 단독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했습니다. 8번 백도의 꿈 탄력적인 걸음 보여주면서 8번 백도의 꿈 그리고 2번 본다이아입니다. 1번 킹애니데이까지 8번, 2번, 1번 순입니다. 8번 백도의 꿈 부경 14경주 주인공으로 올라서면서 유종의 미를 거둡니다. 8번 백도의 꿈 6월 2등급 1200m 경주에 이어 2등급 1200m 경주 또 한 번의 우승을 거머쥡니다. 결승선이 가까워질수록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8번 백도의 꿈 우승을 차지했고 2번 본다이아 준우승, 1번 킹애니데이가 3위입니다. 8번, 2번, 1번 순입니다. 8번 백도의 꿈, 2번 본다이아, 1번 킹애니데이까지.